제가 돌아왔어요. 많이 기다리셨나요? 지금 함께 떠나봅시다. 여러분, 올 한 해 즐겁게 사역 감당하셨나요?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이루어진 온천교회 최고의 사역 이천이십사 Best of 사역 부문 시상 지금 시작합니다. 최고마니 최고마니! 올 한 해 온천교회가 최고로 많이 모여 함께한 축제와 부흥회는 무엇이었을까요? 올해를 빛낸 부흥회와 축제 부문 시상자는 한마음 운동회 온천 행복축제 그리고 가을 부흥회입니다. 와!
온천교회를 처음 오신 태신자와 또 방문해주신 태신자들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선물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태신자들을 위하여 진정한 행복이신 예수님을 만나길 함께 기도하는 행복축제였습니다.
청팀, 백팀으로 나눠서 어린아이부터 시니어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함께 참여한 즐겁고 행복한 축제였습니다. 특별히 이번 운동에 새가족도 초대해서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양팀의 스펙타클한 응원전과 여자 성도님들의 힘을 확실히 볼 수 있었던 이불 뺏기, 줄다리기, 운동회 하면 빠질 수 없는 달리기, 계주까지 어느 하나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의 후원으로 풍성한 경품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받은 컵라면 한 박스까지 그야말로 행복 그 잡채였습니다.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박순애 전도사님과 함께한 이번 부흥회는 인생은 순간이다, 하나님이 내게 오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단순하고 명쾌한 진리의 말씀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 종합 선물 세트였는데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온천교회 성도님들 인생의 순간순간에 말씀으로 오셔서 더 많은 은혜의 선물들을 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부터는 온천교회 해외 선교가 본격적으로 다시 부흥하는 한 해였는데요. 뜨거웠던 여름 더 뜨거운 열정으로 복음을 전파하러 나간 올해의 선교는 대만 문화선교, 인도네시아 찬양선교, 그리고 의료선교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 년간의 공백기를 지난 온천교회 의료선교가 다시 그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가지 못했던 안타까움에 올해는 새 지역을 돌아다니며 숨 쉴 틈 없이 진료를 보고 복음을 전하는 더없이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대만 통화와 시즈 지역을 찾아가 노방 전도와 가정 심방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섬겼던 대만 교회인 기쁨과 믿음교회, 타이베이 인해당 침례교회가 온천교회의 열정에 도전을 받고 한국에 있는 이주민 선교를 위해 내년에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온천교회 복음의 열정이 열방에 뿌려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네요.
선교의 다양성을 볼 수 있었던 인도네시아 찬양 선교. 찬양만으로도 얼마든지 선교 사역을 할 수 있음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모두가 함께 한 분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었고 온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영광의 순간은 언제였나요? 저는 바로 지금입니다. 아, 아니, 바로 수련회 때입니다. 신앙의 터닝포인트가 되는 시간, 올해 수련회는 교육부서별 수련회 그리고 삼공사공 박학 수련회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올해도 역시 영유아부에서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교육부서별 수련회가 뜨겁게 진행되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웰컴 삼공사공의 박항 수련회가 있었는데요. 자원하여 서포터즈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서 자녀들을 돌봐주시는 덕분에 부모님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더없이 은혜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들에게 함께 모이라 명령하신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온천교회도 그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올해를 빛낸 연합집회는 구팔 해운대 성령 대집회 십이칠 연합예배입니다.
이천칠 년, 이천십사 년에 이어 십 년 만에 해운대 백사장에서 부산을 거룩한 도시로 세우기 위한 성령 대집회가 있었습니다. 뜨거운 여름 부산 교회들이 함께 모여 회개하고 부산 땅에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합심하여 기도했고 온천교회 또한 그 자리에 함께하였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중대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백만 연합 예배가 광화문 일대 및 서울 곳곳에서 있었습니다. 온천교회 성도님들 백사십여 분이 직접 현장에 참여하셨고 가지 못한 분들은 함께 모여 영상으로 참여하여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온천교회는 정말 다양한 부서가 있죠. 그중 올해 특별히 더 빛났던 사역이 있습니다. 올해를 빛낸 부서별 사역, 시니어 소풍 그리고 중고등부 콤마입니다.
봄에는 경주로, 가을에는 거제도로 사백 명의 시니어와 봉사자들이 움직였습니다. 일 년에 두 번 교회에서 벗어나 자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성도들과의 못다한 얘기꽃을 피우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봄 소풍 때는 비가 와서 그곳을 마음껏 즐기진 못했지만 가을에는 유스 호스텔에서 식사 후 한마음 운동회 때 오셨던 서집사님의 지도에 따라 즐거운 레크레이션을 했습니다. 구호 준비! 시니어 갑시다!
오백 명 화이팅! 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청소년 문화공간 콤마가 십이월 일일 오픈했습니다. 유랑여중, 부산 전자공고, 원예고등학교 등 학교 골목에 위치한 이 콤마를 통해서 믿지 않는 청소년들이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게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가득하기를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온천교회 다음 세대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섬기며 올 한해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요. 올해를 빛낸 다음 세대 사역, 조이의 선교합창단 그리고 온천 유스 오케스트라입니다.
올해로 칠 주년을 맞이한 조의 선교합창단은 예배 특송과 매년 부산여가 통일간장 기도회에 특송으로 섬기고 있는데요. 그동안 중부산 어린이 대회와 전국 대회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차지한 것 아시죠? 그래서인지 올해는 위드 지저스에서 녹음 요청이 와서 앨범을 녹음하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죠. 앞으로도 조의 선교합창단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온천 유스 오케스트라의 다양한 사역이 펼쳐졌는데요. 호국 보훈의 달을 기념하여 손양원 기념관에서 주관하는 평화의 하모니에 참석하여 나라사랑 오케스트라 연주를 가졌습니다. 또한 찾아가는 정기적인 힐링 음악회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로서 귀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아이들의 실력과 신앙이 함께 자라나는 오케스트라를 내년에도 기대가 됩니다.
우리의 영혼을 풍성하게 채워주는 신앙의 고백, 바로 찬양인데요. 올해를 빛낸 온천교회 찬양사역, 라이프 워십, 나드, 그리고 호산나 찬양대입니다.
매주 금요 성령 집회를 은혜로운 찬양으로 섬겨주고 있는 라이프 워십. 긴 코로나 기간 속에서도 예배의 끈을 놓지 않았던 라이프팀. 이제는 온천을 넘어 세계 선교를 꿈꾸는 예배팀으로 성장하고 있답니다. 온 열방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중고등부로 구성된 나드 찬양팀은 매주 예배를 위해 준비하며 기도하는 모임을 빠지지 않고 있다고 하죠. 너무나 귀한 다음 세대가 아닐 수 없습니다. 본당에서 찬양하며 예배하는 중고등부 아이들의 뒷모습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만 찬양하는 나드팀 화이팅!
이천이십삼 년도 처음 만들어진 일부 예배 찬양대인데요. 올해는 호산나 찬양대 헌신 예배가 드려지기도 했죠. 이제는 빈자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채워진 성가대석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도 감사와 감격으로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사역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성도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레디 액션!
온천교회 다음 세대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섬기며 올 한해
액션!
둘, 셋. 최고마니 최고마니! 올 한해 온천교회를 함께 죄송합니다. 아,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컷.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에 절어가지고. 자, 오케이.